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 번째 키오스크, 사월달 키오스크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탕화면에 모두 보시면 이러한 모양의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. 자, 보이시나요? 한 번 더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러한 색깔, 하늘 색깔, 하늘 색깔 표시로 나타나는 이 부분을 터치하세요. 이렇게 된 부분, 핸드폰에서 이 부분, 이 부분에 터치를 하시면 됩니다. 네. 케이티라고 써져 있죠. 케이티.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, 어, 키오스크 교육용 체험 앱 이 부분을 터치한다. 되셨나요? 오늘은 어떤 수업을 할 거냐면, 음, 은행 업무, 에이티엠기 여기 이렇게 적혀 있죠. 에이티엠 인출, 은행, 은행 업무에 대해서 할 거예요. 자, 터치하셨나요? 자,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키오스크 체험 교육 이 부분 있죠? 네, 제가 다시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키오스크 체험 교육 이 부분을 터치한다. 네, 터치하셨나요? 자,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. 이랬을 때 저희는 이제 은행 업무에 대한 수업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 지금 보이시나요? 이렇게 에이티엠기라고 나와 있죠? 은행 업무를 볼 거예요. 그래서 에이티엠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. 되셨나요? 자, 이렇게 어, 화면이 쭉 나옵니다. 우리는 예금 인출 이 첫 번째 있는 부분 있죠? 이 부분 수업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 네, 예금 인출 부분을 터치한다. 예금 인출 이 부분을 터치한다. 되셨을까요? 네, 우리 수업 시간에는 이 카드 출금을 할 거예요. 카드 출금 이 부분 카드 출금 보이시죠? 네, 이 부분 카드 출금, 카드 출금 이 부분을 터치한다. 되셨나요? 네, 이렇게 에이티엠기가 이렇게 키 크게 서 있잖아요. 이렇게. 네, 여기서 이 부분 카드 넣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부분에 카드를 넣으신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랬어요. 확인 버튼은 이렇게 녹색으로 되어 있죠. 이 부분, 이 부분 확인 버튼을 터치한다. 확인, 확인, 터치한다. 네, 이 부분을 보시면 카드 비밀번호 네 자리를 눌러주십시오 이랬거든요. 비밀번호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숫자판 있죠. 이렇게 숫자판, 이 숫자판에 카드 비밀번호, 내 카드 비밀번호예요. 개인별로 다 다르니까 여기다 숫자를 눌러줍니다. 눌러주면 됩니다. 카드 비밀번호 네 자리죠. 네 자리를 터치합니다. 터치하고 그 다음에 확인, 확, 확인을 터치한다. 되셨나요? 확인은 이 부분에 있습니다. 이 부분 여기 있죠? 보이시죠? 이렇게 확인, 이 부분을 터치하면 되십니다. 자, 찾으실 금액, 출금 금액에 대해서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. 얼마를 찾으실지 어, 삼십만 원까지 쭉 있는데 저희는 그냥 십만 원을 한번 찾아보겠다고 제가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. 자, 이 십만 원, 십만 원 부분에 터치한다. 십만 원 터치한다. 네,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. 그럼 이 부분을 잘 보시면 됩니다. 내가 음, 찾으려고 하는 금액, 현금으로 찾을 것인가, 수표로 찾을 것인가, 그 다음에 합계 금액 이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확인 이렇게 나와 있죠. 확인 이 부분에 확인을 터치한다. 네, 이렇게 하시면 어, 에이티엠기에서 십만 원을 출금하실 수 있습니다.
그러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. 시작에서 이렇게 활성화. 지금은 이렇게 하얗게 하얗게 되어 있죠. 하얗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진행할수록 이렇게 색깔이 바뀌었다가 완료되면은 이 부분 이렇게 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. 네. 명세표를 받으시겠습니까? 명세표를 받으시면은 예, 이 부분에 터치하고 명세표를 받고 싶지 않으면 아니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명세표는 받으셔도 됩니다. 네, 이렇게 명세표를 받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예, 네, 예, 터치합니다. 자, 그 과정이 끝나면 이렇게 카드와 명세표를 받으십시오. 그러면 카드와 명세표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. 카드와 명세표를 기다렸다가 받습니다. 네, 거래가 정상적으로 처리되었습니다. 놓고 가시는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라고 하면서 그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.